연총입니다. 오늘 MRE를 먹을 건데 유통기한이 다 지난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유통기한이 지나지 않은 멀쩡한 거예요. 예. 이게 리뷰지. 자, 오늘 물건이 좀 큰데, 카자흐스탄 army daily ration, 카자흐스탄 1일 전투식량입니다. 좀 크죠? 이게 한 4000칼로리 정도 되는데 52달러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카자흐스탄이 어디냐? 러시아 바로 아래에 있는 국토 대부분이 사막인 국가예요. 그래서 군대 대부분이 육군이고 소련이 붕괴하기 직전에 독립을 한 국가입니다. 러시아랑 인접해 있기도 하고 이제 영향권에 있던 국가이기 때문에 러시아 전투식량이랑 구성은 비슷할 겁니다. 군사조약도 맺고 있는 나라고 하니까 국토 면적에 비해서 군대 규모가 크진 않아요. 국토 면적이 대한민국의 27배 정도인데 총 인구수는 우리나라에는 수도권 인구수보다 적어요. 게다가 이제 모병제라서 이제 병사 숫자도 적은 편이고 국방비 수준만 놓고 봐도 10배 정도는 차이가 납니다. 근데 뭐 국방비가 전투식량의 맛을 좌우하진 않으니까요. 그랬으면 미국 MRE가 가장 맛이 좋아야겠죠. 뭐 또 그런 건 아니니까. 아무튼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여기가 사막도 많고 춥기도 해서 아마 러시아권 국가들처럼 메뉴가 굉장히 기름지지 않을까. 뭐 기름떡 스튜 이런 게 있겠죠. 여기 많은 게 써있는데 카자흐스탄이 카자흐어, 러시아어 둘 다 사용한다고 하는데 전투식량에는 카자흐어가 써있어요. 번역을 좀 해볼게요. 자, 메뉴가 좀 써있는데 뭐 제품명이랑 비스킷, 고기 야채 통조림, 고기 통조림, 야채 스낵 통조림, 무난한 전투식량 메뉴고, 설탕에 커피, 홍차. 네, 홍차가 프리미엄 홍차네. 여기 아래에도 뭐가 있단 말이죠. 칼로리 4064칼로리. 요 밑에 뭐 굉장히 특이하게 이것저것 써있어요. 카자흐스탄 국방부 뭐 이것저것 써있고 이메일 같은 것도 써있고, 여기 또 2022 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2022년도에 제조가 된 물건이고, 그러면은 유통기한이 한 2026년까지가 되겠네요. 보통 4년쯤 되니까. 카자흐스탄 인구 70%가 이슬람교라서 전투식량에도 할랄 메뉴가 많아요. 요것도 할랄 메뉴입니다. 자, 1일 전투식량이라 양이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까서 먹어봅시다. 어우. 자, 좀 볼게요. 참, 자, 시작도 하기 전에 뭐가 터졌어요. 네, 뭐가 터졌는지 모르겠는데 끈적끈적한 거 보니까 잼 같기도 하고. 자, 얘는 크래커인 것 같아요. 굉장히 딱딱한 러시아식 크래커가 5개가 들어있습니다. 다음, 얘는 홍차 같은데 뭐 괜찮은데 자꾸 뭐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붙냐 이거. 이게 <laughs> 뭐가 터진 거야? 요게 잼인 것 같은데 요거 잼이 좀 터진 것 같아요. 뭐가 터졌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얘 같아. 홍차 2개. 뭔지 모르겠지만 22년 8월 1일인 것 같은데 보통 이런 작은 데에도 제조년도를 적어 놓겠지? 그지? 이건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커피, 설탕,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유, 왜 이렇게 끈적거리냐. <laughs> 8개의 설탕이 들어가 있고, 잼. 얘도 크래커 같은데 얘는 왜 양이 적냐? 좀 적게 들어가 있거든요. 두 개쯤 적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 원래 이런 건가? <laughs> 오케이. 자, 얘는 쇠고기 콩 스튜 22년 7월 22일인가? 또 제조 연도겠죠? 그렇겠지. 그래야지. 펄 모리, 진주, 버섯. 뭐 있는 걸로 봐서 뭐 보리죽 같은 느낌으로 버섯같이 넣어가지고 밥이랑 있는 것 같아요. 쌀, 쇠고기 쌀, 죽, 고급 말고기. 말고기 통조림이네. 말고기는 먹어봤죠? 아마 러시아권 국가이니까 뭐 비슷한 맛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채, 호박, 뭐 파테거나 뭐 그런 종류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크래커가 많으니까 크래커랑 부수적으로 먹는 크래커 반찬. 애플 Povidlo, 사과 과일 퓨레 어쩌고 저쩌고 뭐 잼 종류인 것 같아요. 그죠? 자, 메뉴가 이제 4000칼로리 치고는 굉장히 단조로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일일 전투 식량에는 이제 dry fuel이나 고체 연료 같은 거를 넣어줘서 이런 캔들을 데워 먹을 수 있게 해주는데 일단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캔 따개가 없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따서 하는 게 없어요. 이게 26년도까지 유통기한이니까 그렇게 오래된 전투식량이 아니란 말입니다. 비교적 최근 건데 편의성 부분에서 굉장히 별로다. 내구성도 그렇고요. 잼 이거 좀 터진 게 다른 전투식량에서도 잼이 좀 터지기 쉬운 거는 있는데 내구성 면에서도 좀 별로. 그리고 무엇보다 편의성도 별로. 수저도 없어. <laughs> 보통 일일 전투식량에 이제 보급품 같은 식으로 이것저것 많이 넣어줘요. 뭐 수저나 냅킨이나 뭐 성냥 이런 거 넣어주는데 데워 먹을 게 없다고 치더라도 캔 따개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캔 따개는 따로 뭐 들고 다니나 봅니다. 수저랑. 뭐 그렇게 먹기가 쉬울 것 같진 않은데 일단 한번, 이게 너무 궁금해서 못 참겠거든요. 종류는 똑같은 크래커인데 전부 다. 자, 크래커 하나, 이게 좀 불량이에요. 자, 일단 까볼게요. 좀 부셔져 있고 러시아 전투식량에 있는 크래커와 같은 종류고 역시나 굉장히 딱딱한 냄새는 뭐 어우, 먼지 냄새, 박스 냄새가 나야 되는데 그래도 살짝 건빵 같은 냄새. 아직 많이 오래되진 않았다. 22년도 7월 8일 날 나온 거니까 나쁘지 않아요. 자, 먹어볼게요. 한 입. 와, 전에 먹었던 러시아군 크래커보다 수분기를 좀 더 바짝 뺀 것 같아요. 이게 오래돼서 수분이 빠진 게 아니라 공정할 때부터 수분기를 더 뺐어요. 이렇게 만들면 보존성 면에서는 굉장히 좋겠죠. 미군처럼 완전 밀봉 포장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수분기를 더 빼는 게 좋긴 할 겁니다. 근데 먹기가 좀 힘들다. 어휴. 고소하고 나쁘지 않다. 음식들 좀 하나하나 보고 전부 다 하나씩 까가지고 좀 먹어봅시다. 참 근데 얘네 디저트가 없네. 야, 전투식량, 야, 일일 전투식량인데 왜 디저트가 없냐? 죽이었나? 얘부터.
어우. 아, 너무 냄새 세게 맡았나봐. 소기름인지 돼지기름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지방 비린내가 너무 강합니다. 어우, 깜짝 놀랐네. 아, 아주 꽉꽉 눌러 담았구나. 자, 고기가 아주 많이 들어간 밥 같아요. 냄새는 살짝 러시아식 비프 스튜에 마요네즈를 섞은 향이 나는데 왜 마요네즈 향이 나지? <laughs> 어우, 다음 얘. 원래 이런 오래된 캔들은 따기 전에 캔 주변을 조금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뭐 메뉴 이름에 되게 출중한 메뉴네요. 근데 콩 비린내가 좀 많이 납니다 지금. 기름 냄새, 콩 비린내. 러시아에서 많이 쓰는 기본적인 향신료들이랑 고기랑 콩 딱 그것만 넣은 것 같아요. 냄새가 좋진 않다. 우선 이 두 메뉴랑 요 크래커랑 같이 식사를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생명수부터 준비를 해줘야죠. 오늘 생명수는 요 홍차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디자인은 되게 이쁘다 이거. 냄새 뭐야 이거? 되게 좋은데? 얘네는 렌즈에 데펴올게요. 자, 굉장히 따뜻하게 데워왔어요. 뭔 기름인지 모른다고 했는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할랄푸드죠? 돼지 기름은 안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그죠? 자, 밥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짭짤하고 고소합니다. 보통 이런 음식 먹을 때 끝맛이 안 좋거든요. 처음에 괜찮네 고소하네 하다가 뭐지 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중간 맛이 안 좋아요. 중간에 그 소기름 비린 향 굉장히 많이 나고 또 씹다가 보면 이제 기름이 고소해가지고 맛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뭐 이렇게 화장실 쩐내가 나지? 제가 소변을 마셔본 건 아닙니다만 좀 <laughs> 아니야, 소변 냄새가 아니라 소변이 오래된 냄새야. <laughs> 말하기도 좀 그런데 근데 그런 맛이 나요. 아우, 자, 생명수 좀 우러났네요. 티 한 잔. 평범한 홍차고 러시아 전투식량에 들어있던 홍차랑 굉장히 비슷한 맛이 나요. 맛있다. 근데 항상 러시아권 국가들 제품에 있는 홍차를 마실 때면 왜 이렇게 불안한지 먹어봅니다. 자, 풍미가 나쁘진 않거든요. 고기가 들어가 있는 양도 적당하고 많이 느끼하지도 않아서 굉장히 기름지긴 합니다만 콩 비린내가 안 나요. 나쁘진 않다. 콩이 되게 풍미가 좋네 이거. 콩 맛이 요 기름 고소한 맛이랑 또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고소한 맛을 많이 내주는데 요게 아무래도 좀 추운 지방이다 보니까 요거 따뜻하게 해가지고 추운 데에서 먹으면 맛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좋게 끝날 리가 없죠. 쇠맛이 좀 납니다. 동전 씹은 것 같고, 고기가 손질이 좀 잘 안 된, 좀 핏기가 있는 고기였는지 캔이 좀 파손이 돼서 거기에서 철분이 나와서 좀 철맛이 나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사실 보면서 느꼈는데 얘네가 바깥이랑 안이랑 좀 다르거든요. 다른 식으로 코팅이 돼 있고 한데 그냥 양철이야. 이거 그냥 처리가 안 돼 있어요. 2차 대전 당시에 먹었던 캔 같은 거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캔 문제 때문에 음식에서도 철맛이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이 <laughs> 되는데 모르겠다. 찝찝하다. 자, 넘어가기 전에 이 크래커랑 그나마 이쪽이 좀 양이 많은 것 같거든요. 멀쩡한 거 뜯어보겠습니다. 아유, 까지지도 않아 이거. 자두잼인 것 같아요. 자, 자두. 잼이 아닌가 본데 이거. 많이 달지가 않거든요. 그 파테도 아니고 잼도 아닌 그게 있거든요. 뭐 스튜 같이 끓이는 형식인데, 그러니까 잼은 만들 때 설탕을 넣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과일만 넣어서 끓인 거. 그런 거 같아요. 많이 달지가 않아요. 맛있다. 괜찮네. 오늘 웬일로 크래커가 맛있냐? 여전히 딱딱하긴 하지만 어우 아파. 요 캔 있었죠? 여긴 또 손잡이가 달려있네. 어우, 굉장히 강한 칠리 향이 납니다. 이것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laughs> 뭐지? 썩었나? 왜 재떨이 향이 날까요? 다시 이것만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이것만. 굉장히 신기한 맛이 나는데, 일단 토마토 베이스고 안에서 쌍화탕 같은 그 한약재 같은 향이 확 나거든요. 이 정도 처음 <laughs> 먹어봐서 뭐라 표현을 못하겠는데 요 맛이 섞이면서 끝에 가면서 살짝 쌉싸름하면서 그게 섞이면서 재떨이 향 같이 느껴지거든요. 특이한 맛인데 썩 달갑지는 않다. 재밌네. 자, 다음 얘네 둘 한번 봅시다. 버섯죽부터. 뭐 사실 아까 전 거랑 비주얼은 뭐 냄새가 쟤랑 똑같은데 그냥 얘보다 고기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사실상 냄새만으로는 똑같습니다. 다음. 어? <laughs> 얘는 좀 접시가 아니라 그릇에 담아야 될 것 같은데.
냄새는 뭐 러시아권 국가 고기 통조림 특 냄새가 납니다. 고기 스튜, beef stew, 투숑카 냄새. 요거가 기름일 텐데 뭔가 입자들이 조금 <laughs> 이상, 뭔가 좀 구데기 알처럼 뭐 이렇게 입자가 있는데 얘도 한번 따뜻하게 데워올게요. 아까보다 더 뜨겁게 해왔습니다. 핏기가 있던 애들이 좀 색깔이 누리끼리해졌어요. 잘 안 익힌 건가? 여태까지 그래서 배탈이 났던 건가? 다른 음식인데 와, 이거 뭐냐 이거. 짭니다. 굉장히 짭짤하고, 쟤는 쌀인데 얘는 보리예요. 씹는 맛은 얘가 조금 더 있는 편이고, 이 보리가 좀 더 기름이랑 엉키면 좀 식감이 이상해지거든요. 좀 더 느끼한 게 살아나요. 근데 이건 약간 지역 특성도 있는 것 같아요. 거기가 워낙에 추우니까 이런 거를 먹어줘야 될 거예요. 굉장히 짭짤하고 소기름, 고소한 맛, 뭐 잡내 같은 건 전혀 안 나기 때문에 기름진 거 빼면은 나쁘지 않다. 이게 씹으면서 입 안이 전부 다 코팅이 되는 느낌이에요. 이빨이랑. 그 정도로 기름이 많다. 기름맛 보리죽. 자, 다음. <laughs> 투숑카를 처음 먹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순도 90% 정도의 기름이거든요. 고기는 말고기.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맛있다. 굉장히 푹 고운 갈비탕, 부드러운 고기에 버터를 한 두 숟가락 넣고 소금을 넣다가 실수로 한 통이 다 들어가면 이 맛이 날 것 같아요. 나쁘지 않거든요. 조금 짧은. 이 말고기가 풀을 뜯어 먹지 않고 이제 뭐 철을 좀 씹어 먹었거나 그러면 이 맛이 날 것 같습니다. 피맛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이제 먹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뭐 거부감이 들진 않아요. 요거에다가 올려서 먹으면 맛있겠는데? 어우. 맛있네, 맛있네요. 기름. 아무 맛도 안 나네. 사실 요 버터 기름 자체는 정말 순도 90% 기름이기 때문에 별 맛이 안 납니다. 어렸을 때 한 번씩 그런 거 있잖아요. 동전 입에 넣어서 한번 씹어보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했을 때 나는 정도의 쇠맛이 납니다. 굉장히 많이 나요. 근데 그거 이상으로 좀 고소해서 고기도 되게 부드럽고, 이 쇠맛 나는 것만 빼면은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투숑카 중에는 제일 맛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먹으니까 짜지도 않다. 간이 딱 맞아요. 크래커랑 먹으면. 짜네. 꽤나 괜찮은 메뉴인 것 같아요. 얘만. 나머지는 뭐 러시아권 국가들에 흔히 있는 메뉴들인 거랑 똑같고, 사실 이 캔 회사가 러시아 회사일지도 몰라요. 굉장히 기름졌다 라고 총평을 남길 수도 있겠지만 맛으로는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좀 나쁘긴 해요. <laughs> <laughs> 아니, 얘네 음식이 뭔가 디테일이 없고 기름만 많아. 항상 그런 게 많아요. 기름기가 많은 감칠맛의 메뉴들이 많은데 또 그것밖에 없어. 항상 좀 단조로운 느낌이 듭니다. 기능적으로 봤을 때, 칼로리 보충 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메뉴고 말 그대로 전투식량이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카자흐스탄 army daily ration, 카자흐스탄 일일 전투식량 먹어봤습니다. 메뉴들이 전체적으로 지뢰까지는 없었고 다 먹을만 합니다. 먹어봤던 투시온카 중에 제일 맛있다는 거 놀랬어요. 재떨이. 오래되지 않은 크래커라서 그런지 굉장히 나쁘지 않게 먹을만 했습니다. 오래간만에 먼지 향이 안 나는. 하지만 이제 구성적인 면으로 봤을 때 편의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기능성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좀 아쉬운 메뉴였다. 아무튼 맛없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납시다. 안녕! 전투식량을 또 오래간만에 먹는데 영상 텀이 좀 길었어서 영상 많이 기다려주셔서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살아있고요. <laughs> 잘 살아있고, 최근에 이제 현생 이슈를 비롯해서 이제 이것저것 좀 있어서 영상 텀이 너무 길었죠. 유튜브 컨텐츠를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제 능력이 모자라서 이제 실행을 못하고 있는데 하루도 잊은 적이 없고 앞으로도 열심히 올려볼 예정입니다. 오늘 또 오래간만에 먹다 보니까 좀 많이 먹게 됐는데 또 그런 게 있어요. 이런 보존식 전투식량을 먹다 보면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는 게 그거 다 삼켜도 괜찮냐? 안 괜찮죠. <laughs> 당연히 좋진 않겠죠. 먹는다고 죽진 않겠지만 이제 다소 많이 아플 수는 있다. 인데 오랜만이라 또 많이 좀 집어넣는데 이제 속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더부룩합니다. 좀 기름져서 그럴 수도 있고. 자, 아무리 먹어도 괜찮다고 해도 이제 신선한 음식보다 안 좋으면 안 좋았지 좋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 촬영하면서 이런 먹는 걸 좀 신경을 써요. 오늘은 너무 오랜만이라 또 많이 집어넣었는데 이 전투식량 이런 거를 이제 한 4-5개 정도 이렇게 먹어보시면 느낌이 와요. 이 뱃속에서 그만 좀 쳐넣어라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구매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 채널에 나오는 건 웬만하면 먹지 마시고 신경이 쓰이시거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능한 참고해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큰일 납니다. 영상 텀이 긴 동안 좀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신 분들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한마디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라 큰 힘이 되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